내가 먼저 치읓을 찾고 너가 오를 찾고 그 다음에 내가 피읍을 찾고 너가 오 찾고 비읍을 찾고 <laughs> 너가 오를 찾고 내가
피읍 아니고 비읍이거든. 폭인데 여기 초폭.
기억을 하면 되잖아.
그럼 내 말 들어봐 이번엔.
지폭, 초폭, 피폭, 초폭이구만.
네가 치읓 찾고 오 찾고 비읍 찾고 그리고 내가 오랑 기역 찾으면 되잖아.
알겠어. 치읓이었구나.
이쪽으로 여기 지시네.
야, 여기 있다.
지금.
치읓. 그 다음에 오, 오 어딨니?
오, 치.
아니 오를 그렇게 찾는 게 아니라 그거 한 개씩 넘겨봐. 그러면서 오가 나올 거야. 아이, 치읓까지 해야 하잖아.
초.
초를 찾아야 돼.
다시 여기부터
지읒, 그
잠깐만.
시작해.
다음에 치읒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오를 찾으면 되겠지?
여기. 한번 여기서 보자.
오가 어딨니?
아, 잠깐만, 그렇게 빨리 넘기지 좀 말아봐.
오가 어딨니?
천천히.
여기서 찾아보자.
아니, 좀 천천히 넘겨보라고.
진짜.
아, 이거 밥으로 쓸 거야. 어?
그럼 여기 있단 말인데. 없지.
아,
아,
초까지 찾았어?
네, 초는 찾았는데.
내 초는 찾았고
그 다음에 그럼 뭐 찾아야 돼?
비읍.
비읍, 비읍까지 찾았어요?
자, 그리고 비읍을 찾아야
초의 비읍?
근데
됩니다.
비읍 나 어디 있는지 알아.
여기밖에 초가 없는 곳이라.
초의 비읍 봐봐.
아니, 그 말이 아니라 내 말은
거기 초의 비읍 있는 것 같은데?
초의 비읍?
여기에 있는 비읍을 찾으라는 게 아니라 여기 치읓 안에서 비읍을 찾으라 뜻이었어, 내 말은.
응, 여기 있다.
근데 원래 내가 찾았을 땐 이쪽에 있었거든.
오, 저거!
그럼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해.
삼보.
그럼 네가 손대라.
찾았다! 찾았다!
자, 내가 먼저 비읍부터 찾을게.
비읍. 비읍. 비읍.
비읍, 비읍, 비읍.
비읍. 내가 찾을 줄 알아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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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여기에 손톱을 끼운 다음 이렇게 한 다음 남았잖아. 그럼 한 개씩 이렇게 하면은, 자, 네가 우 찾아봐.
비읍, 비읍. 오, 오,
비읍.
아, 이, 이.
이.
어휴, 말판 상어가 또 왔네.
많이씩 넘기면 이가 나와.
비.
이는 맨 마지막이니까.
비다? 니은, 니은.
여기다. 잠깐만.
엥.
일단 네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 찾아야 돼.
내가 먼저, 나 찾으라고.
어떻게 찾았어? 벌써 찾았다.
이건 내가 손댈게. 내가 손댈게.
무슨 뜻이에요?
아, 벌써 다 찾았어.
몸이나 목줄.
몸이나 옷 같은 데 묻는 때
아, 너무 빨라. 아, 세상에 너무 빨라.
는 데 쓰는
협동했나?
아니야.
물건.
물, 치면 거품이 나고 미끈미끈해진다.
협동 안 했는데 잘하는 거지. 끝!
비둘기는
찾았다. 병균 해독 물질. 찬 공기 등을
그럴 줄 알았어.
맞아, 소원이 이룰 줄 알았어.
막기 위하여 입과 코를 가리는 데 쓰는 물.